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블록체인 기반의 전자계약과 데이터 저장을 위한 암호화폐, 바로 피르마체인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르마체인 코인이란 무엇인가요?
피르마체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전자계약과 데이터 저장 플랫폼의 암호화폐입니다. 이 코인은 이더리움과 코스모스, 그리고 인젝티브 생태계에서도 활동하고 있는 프로젝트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피르마체인코인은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연동할 수 있다는 거죠. 이는 트레이더들이라면 관심을 가져야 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피르마체인 코인의 용도를 설명해 주세요.
피르마체인 코인의 주요 용도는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째는 전자계약 서비스입니다. 피르마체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 계약의 모든 정보를 위변조 없이 투명하게 기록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기록된 데이터는 계약 당사자들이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가 위조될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뜻이죠. 온유라는 DApp을 통해 웹이나 모바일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데이터 저장 서비스예요. 여러분이 중요한 파일을 보관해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파일을 블록체인을 통해 안전하게 저장하고 싶다면 피르마체인이 그 역할을 해줍니다. 사용자가 파일을 전송하면 채굴자가 이 파일을 암호화하고 저장, 그리고 블록체인에 이를 전파합니다. 덕분에 데이터의 보안성과 신뢰성이 극대화되죠. 셋째는 DApp 서비스 이용료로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피르마체인 코인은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토큰으로 2019년 5월에 발행됐어요. 이 코인을 통해 다양한 DApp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 이때 피르마체인 코인이 결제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플랫폼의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피르마체인 플랫폼은 크게 세 가지 레이어로 구성됩니다. 코어 레이어, 서비스 레이어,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레이어입니다. 이 세 레이어가 서로 상호작용하며 블록체인 기반의 전자계약과 데이터 저장 서비스를 제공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시스템이 블록체인의 탈중앙화 특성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즉, 중앙기관이 아닌 여러분과 같은 사용자들이 이 시스템을 운영하는 주체가 되는 거죠.
경쟁 코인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피르마체인 코인이 잘 나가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피르마체인에도 라이벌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경쟁 코인으로는 도큐사인과 클라우드브릭이 있어요. 먼저 도큐사인을 살펴볼까요? 도큐사인은 미국 기반의 전자서명 및 계약관리 플랫폼입니다. 온라인으로 계약서를 작성하고 서명할 수 있게 해주죠. 피르마체인과는 달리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지만 여전히 전자계약 분야에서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클라우드브릭은 한국 기반의 블록체인 보안 플랫폼이에요. 클라우드브릭은 다양한 환경에서 보안 위협을 탐지하고 방어하는 서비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피르마체인은 강력한 경쟁자들과 겨루고 있지만 블록체인 기반 전자계약과 데이터 저장 서비스라는 차별화된 강점을 가지고 있죠.
피르마체인 코인의 장단점을 설명해 주세요.
이쯤 되면 피르마체인 코인의 장점이 궁금하실 텐데요. 피르마체인은 전자계약의 효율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계약 이력이 투명하게 기록되고 글로벌 계약 체결도 가능하죠. 또한 데이터 저장의 보안성과 비용 절감이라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데이터를 암호화해 저장하면서도 비용을 줄일 수 있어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진행사항이 부족하다는 점이에요. 피르마체인은 2019년 발행 이후 큰 개발이나 파트너십이 부족합니다. 웹사이트나 블로그 업데이트도 뜸한 편이라 프로젝트의 활발한 활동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세력에 의한 펌핑 가능성도 문제입니다. 피르마체인의 거래는 대부분 업비트와 빗썸에서 이루어지고 있어 특정 세력의 의도에 따라 가격이 급등락할 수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경쟁력의 부족도 단점으로 꼽혀요. 피르마체인은 전자계약과 데이터 저장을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다양한 경쟁자들과 경쟁하고 있는데요. 그들과 비교해 특별한 차별점을 찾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향후 전망도 예측해 주세요.
현재 피르마체인의 거래량은 거의 대부분 업비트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시장보다는 국내 시장에 집중된 코인이라는 의미이죠. 해외 선물 거래소에서도 거래가 가능하긴 하지만 거래량이 많지 않아 큰 매력을 느끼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피르마체인은 아직 개발과 확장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다만 전자계약과 데이터 저장이라는 두 가지 핵심 서비스를 통해 블록체인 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트레이더로서 피르마체인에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신다면 이 점들을 꼭 고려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피르마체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